안녕하세요. 롯데호텔 연예팀에서 아이스 카빙을 담당하고 있는 최상휴입니다. 먼저 조각할 작품을 스케치한 다음에 얼음에 그대로 그려서 전기톱으로 겉을 오려내고 조각도로 세밀하게 파내는 것입니다. 연예 행사장에 연예를 돋보이는 장식용으로 쓰고 있습니다. 얼음의 양 한 1000장 넘게 들어가고요. 이 작품 건수는 한 500에서 600 정도 됩니다. 시원할 것 같은데 얼음 조각도 일이라 땀도 나고 그렇습니다. 롯데 페이스북 팬 여러분, 시원한 얼음 조각으로 무더위를 확 날려보내십시오.